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이 어떻게 변하게 되는지, 그에 따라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가에 대한 지침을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 이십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지경을 넓히신 후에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상황을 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것이고 이스라엘의 삶이 안정되기에 좋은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지경이 넓어지게 되면서 그들의 땅이 확정되고 그들이 살아갈 곳이 확정되면서 그만큼 이스라엘 각 지파가 하나님이 택하신 예배 장소인 예루살렘과 멀어지게 되는 문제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는 제사를 드린 고기만 먹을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각자의 기업에서 살아가기 시작한 시점에도 여전히 양과 염소를 성전으로 끌고 나와 제물로 바친 뒤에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다고 한다면 차라리 고기를 포기하는 사람들이 생겨날지도 모르겠습니다. 고기를 먹자고 매번 백 킬로미터 가까운 거리를 행군할 수는 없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과연 사람들이 고기 먹는 것을 포기할 수 있을까요? 먼 길을 가야 하기에 그 일을 할 수는 없고 몰래 고기를 먹고 죄책감을 안고 살아가는 방식을 택하는 것도 그들의 자연스러운 귀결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러한 상황들을 예견하시고 모세를 통해 율법을 그들의 새로운 상황에 적용시켜 주시는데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너는 여호와께서 주신 소와 양을 잡아 네 각성에서 네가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아멘. 이 네 절의 말씀을 요약하면 너희들이 거주하는 기업, 그 각 성과 너희의 집에서 원하는 대로 고기를 먹을 수 있다. 그러나 피는 먹지 말아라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식용을 목적으로 한 양과 소의 도살을 허용해 주신 것입니다. 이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의 상황과 어려움을 가장 잘 아시고 그들에게 충분한 자유를 허용해 주셔서 삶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뭘 못하는지, 뭘 잘하는지, 무엇을 지키는지, 무엇을 지키지 못하는지 이런 것을 일일이 성적표를 매겨가며 체크하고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충분히 향유할 수 있도록 헤아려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고기에 관한 율법은 앞 본문의 앞 성경에 위치한 레위기 십칠 장과 병행하는 본문입니다. 그러나 두 본문의 내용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앞선 레위기 십칠 장에서는 반드시 회막 앞으로 제물을 끌고 나와서 그곳에서 제물로 바치고 난 이후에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너희 각성에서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지금 한 입으로 두 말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것이 아닙니다. 상황이 달라지면서 그들의 처한 토양이 달라지면서 율법의 구체적인 규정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율법의 상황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 곧 그분의 자비와 사랑과 긍휼에 의해서 율법은 고정된 어떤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율법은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광야 시절에는 회막이 이스라엘 진영 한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고기를 먹고 싶은 사람들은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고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여건이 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경이 넓어지고 난 이후 가나안 땅을 정복한 뒤에는 그렇게 하기에 너무나 힘든 상황이 펼쳐지기에 규정을 상황화해 주셨다는 것이죠. 여기에 더하여서 하나님은 자칫 무너질 수 있는 이 율법의 규범적인 측면, 다시 말하면 율법의 정신, 율법의 유익이 실종되지 않도록 조건을 두셨습니다. 바로 고기를 먹되 그 고기를 피째 먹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것입니다. 피를 먹지 못하게 하신 것은 피에 생명이 담겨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지요. 우리가 이 사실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주님은 피째 고기를 먹을 수 없다는 규정을 지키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도 광야에서도 어느 곳에서든지 또한 이방 문화가 가득해지는 그 땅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한 것일까요? 피를 먹지 말라는 명령은 어디서든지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꼭 성전에 올라와야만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어디서든지 그들이 고기를 먹을 때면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다해 중심을 지켜 지킬 수 있는 규정입니다. 조건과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 중심에 그분을 모시는 일이 가능해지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해야 할 계명을 명령하셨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상황에 따라 율법의 규정들은 달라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한다는 율법의 정신은 사라지지 않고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 이 사실을 주목하게 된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교회 신앙생활할 때 꼭 기억해야 할 메시지를 오늘 본문에서 주고 계시다고 여겨집니다. 이러한 것이죠. 하나님의 율법은 율법이 말하고자 하는 본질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율법의 정신이 훼손되지 않는 것을 전제로 백성들의 상황과 조건에 적합한 형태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에 존재하는 전통이나 강령들도 상황과 환경에 더 적합한 형태로 변화될 수 있다고 보는 것은 억지가 아닐 것입니다. 지금은 너무나 보편화되었지만 옛날 한국 교회는 예배당 안에 이 드럼이나 전자악기를 들여놓는 문제로 기성세대와 다음 세대가 갈등을 겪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교회의 전통, 교회가 가진 기조가 이 상황화를 받아들이지 못했던 경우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물론 좋은 전통은 잘 지키고 세워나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그 전통은 바뀔 수도 있다는 사실 또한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 그 공동체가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려는 마음이 있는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마음이 있는가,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겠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도 동일합니다. 세상은 이래야 된다, 교회는 이래야 된다, 저 사람은 이렇게 바뀌어야 한다라는 나의 전통, 나의 기조에 매여 있는 부분은 없는지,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보고 우리 신앙과 믿음을 점검해보는 이 새벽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주님께서 보여주신 모든 섬김과 사역들은요, 바리새인들 보기에 불편한 것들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싫어했습니다. 왜 그렇죠? 예수님이 율법을 비틀고 예수님이 그들의 전통을 망가뜨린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여러분, 주님이 곧 율법이십니다. 그런데 그 율법이신 주님은 누군가를 비난하고 지적하고 죽이러 오신 사망의 법이 아니라 그분은 살리는 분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생명의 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사는 것, 예수님이 보여주신 성품, 예수님이 행하신 사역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진정으로 율법의 정신을 지키며 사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깊이 상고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율법의 상황화를 보여줍니다. 율법은 고정되어 있지 않고 백성들의 상황에 맞게 그 형편에 맞는 유연한 모습으로 변화해야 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율법의 상황화에는 시간과 공간, 또 환경과 조건에 많은 제약을 받고 있는 저와 여러분 같은 연약한 인생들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전통은 우리의 경험과 기조로 구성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성취자이신, 살리시고 세우시는 참 생명의 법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눈으로 상대를 바라보고 예수님의 눈으로 넓은 마음으로 용서하고 포용하는 것, 이 실천을 통해 저와 여러분은 우리 삶의 밑줄 하나를 긋는 실천적인 신앙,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결실하게 될 것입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우리를 물론 위하시는 분이고 사랑으로 그 율법을 상황화시켜 주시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우리의 죄악의 기회로, 방종의 기회로 삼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의 정신을 잘 준수하며 지켜나가야 합니다. 율법의 정신, 곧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고 삶 속에서 그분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몸부림쳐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의 삶이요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주님이 마지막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라고, 그 언약의 신실한 삶을 살아내라고 우리를 도전하시고 초대하시는 주님을 이 새벽 바라봅시다. 주님의 한없는 사랑과 그 성품을 묵상하면서 이제는 그 사랑과 성품을 내 삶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열매 맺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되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방법대로 인생을 경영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또 세상 가운데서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가시는 우리 퀸즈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아들 예수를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걸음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함과 온전함을 이루는 은혜와 축복을 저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믿고 감사드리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